안녕하세요. 처음으로 실시간 킨 춘향이에요. 아, 네, 안녕하세요. 근데 왜 처음부터 반말이신지. 님은요? <laughs> 정말인가요? 저 15살인데요? 뭐야? 뭐야? 실시간 꺼야지. 이 스카프 너무 예쁘다. 오늘은 그냥 아, 네, 맞아요. 그냥 스카프 가지고 놀 예정입니다. 모지님 안녕하세요. 모지는 내 전남친 아닌가? 뭐? 됐어, 꺼져. 진짜 기분 나쁘네. 네가 그때 바람 펴두고 뻔뻔했잖아. 됐어, 짜증나. 실시간 꺼요. 오늘 제자 안 들어왔잖아. 나중에 제자 들어오기만 해봐. 아니면 확 죽어버릴 거야. 이씨. 오늘 꺼야지.